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알람 설정을 하신 다음에 댓글에 내용과 서버, 캐리명을 적어주시면 리제로 패키지를 나눠드립니다. 뿌잉! 유튜브 친구들, 아프리카 친구들 안녕하세요. 에어비스입니다. 자, 오늘 또 새로운 업데이트들이 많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던파의 소식들을 전해드리려고 녹화를 켰어요. 자, 항상 구독하고 좀 알림 설정 필수. 마계 회합에 관한 내용들, 자, 여기에 관해서는 어제 영상 찍었으니까 그거 보고 오시고요. 제외, 테라코타, 돌아온 레이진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네요. 아유, 뭐 얘 일러스트 이뻐. 아주 테라코타에 얘가 뭐 최초의 엘마래. 얘들아 봐봐. 난 몰랐는데 얘 이 여자애가 최초의 엘마야. 최초의 엘마. 뭐 나름 좀 싸움 좀 하는 애네. 여기 보면 이렇게 스토리도 쫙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 스토리 한번쯤 쭉 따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는 그림 보죠. 얘가 전설의 최초의 elemental master 레이진이라고 합니다. 아주 이쁘게 그림 잘 그렸네요. 확인 완료. 이제 말 그대로 마계 회합의 네임드들 이야기가 다 나온 건가요? 맞죠? 카시파, 수호자들, 테라코타, 서클메이지, 고대도서관, 세컨드 팩터도 나왔고 다 나왔구나 이제. 어차피 여러분들 우리 제일 중요한 건 이거잖아? 그치? 우리 친구들이 중요한 소식은 이거겠죠. 무기 클론합과 클레압 풀셋도 나올 수 있을 만한, 어? 어디서 많이 본 이벤트인데? 그쵸? 여러분들 할렘볼 이벤트가 돌아왔어요. 아론제의 깜짝 선물 2019년 5월 23일부터 6월 5일까지 30레벨 이상의 캐릭터 우리의 아론제가 어디선가 깜짝 선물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선물 상자에서는 무기 크랍, 클론 레어 아바타의 행운을, 주말엔 접속만 해도 반물질 30개. 이야, 좋네요. 뭐 말 그대로 너무 간단한 이벤트야. 그냥 던전 돌아가지고서 여러분들 사냥 이빠이 돌면은 되는 거야. 사냥 돌아서 이런 거 폐지 같은 거 주워서 이거 바꿔 먹어라. 너무 쉽죠? 아론제가 어떤 걸 파는지 한번 볼까요? 말 그대로 계정당 매주 1회 아론제의 선물 상자를 살 수가 있네요. 주화 50개로 낮은 확률로 깜짝 선물, 무기 크랍, 클레압, 탐지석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스터 계약 패키지. 오, 야, 요거 많이 살 수 있겠네. 이번에 공짜로 애들 계약 많이 늘릴 수 있는 되게 좋은 이벤트네요. 그리고 우리 유저들이 또 아무래도 우리 고인물 친구들이 제일 원하는 거 이거잖아. 반물질을 최대 무려 30개나 준다고 합니다. 2019년 6월 6일날 일과 삭제되고 두 번 받을 수 있네요. 주말에 접속하면은 딱 두 번에 여기 1회차, 2회차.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말에 놓치지 마세요. 꼭 접속해서 받아가라 이거죠. 반물질 30개면은 대충 일주일치네. 맞죠? 일주일치. 그래요. 뭐 반물질 30개 이거 주는 거 아주 뭐 저도 기모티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지난번에 사라졌던 할렘볼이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다시. 그리고 마계 회합이 시작됐다고 말 그대로 승자의 권리를 차지하는 아주 소소한 이벤트를 3주 동안 하네요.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그냥 말 그대로 열심히 마계 회합 돌라 이거예요. 저도 사실 영상을 찍기 전에 미리 봤는데 이렇게 처음에 이런 거 나오면은 마계 회합 4번 클하고 8번을 클하면은 보상을 준다는 겁니다. 어떤 보상을 주느냐? 마계 회합 4번 깨면은 여기 상자를 주는데 승자의 권리 120개와 강자의 특권 240개를 주는 요 상자를 주네. 보상은 어차피 일주일에 3번 클리어 가능하니까 요거는 다음 주에 받을 수 있고 요거는 3주차에 받을 수 있겠네. 8번 깨면은 이렇게 유저들이 보니까 2키가 되게 반응이 좋았잖아. 그래서 우리 아라드 유저들이 원하는 이렇게 2키로 변신할 수 있는 코스튬을 줍니다. 자, 2키 룩 아주 뭐 이쁘게 생겼죠. 한마디로 마계회합 컨텐츠 열심히 해라 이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에밀리아가 드디어 두 번째 이벤트가 시작이 됐어요. 이벤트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에밀리아가 나의 마음을 주는 이벤트인데 세리아 방에서 에밀리아가 있대. 어? 뭐야, 샌드위치, 감자, 고구마 등등을 에밀리아에게 뭐 전해주라는 것 같은데요. 이건 내가 직접 여기 간단하게 설명하고 해보죠. 자, 이렇게 해서 에밀리아에게 음식 같은 거를 선물을 하면은 호감도가 올라가네. 호감도가 올라가면은 분명히 또 보상을 주겠죠. 이 음식들은 어디서 구하느냐? 여기 적정 레벨 던전에서 떨구는 이 금화를 하루 15개 모아서 이렇게 선물을 해주네요. 뭐야, 이 아이템들은 직접 모험가들이 먹을 수도 있다고? 뭐야, 증댐이랑 야 이런 거네. 힘지능이랑 최종 올려주는 거. 오케이. 그리고 호감도 100%를 달성하면은 이렇게 특별 한정 칭호까지 준다고 하고요. 보겠습니다. 에밀리아 이벤트 핵심은 이렇게 깡 20짜리와 그리고 심지 최정 보주를 3번 얻을 수 있다는 거. 부캐들 육성할 때 마부값을 조금이라도 절약을 시켜주네요. 물론 뭐 종결급 마부는 아닙니다. 그쵸? 그리고 레어 카드 이렇게 계정당 5번 사게 해주고, 유니크 카드 계정당 번 사게 해주고, creature 먹이 상자, 이거 좋네요. creature 먹이 상자 사게 해주고, 코인 상자 사게 해주고, 그리고 음식을 심지어 선택도 할 수가 있네. 이렇게 해가지고서 호감도를 100% 달성하게 나면은 완전한 마음으로 살 수 있는 칭호까지, 아주 이쁜 칭호를 줍니다. 물론 뭐 룩달용 칭호죠. 자, 말 그대로 이번 주 핵심 이겁니다. 에밀리아에게 마음을 전달하는 거는 속강 보주 20짜리. 머릿속에 이거를 기억하면 될 것 같네. 기억해. 여기서 끝이 아니야. PC방 이벤트가 여러분들 또 나왔습니다. PC방 이벤트 조금 더 확대해서 보죠. 자, 이렇게 봄이라고 예쁜 또 애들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 PC방에서 이거는 뭐 토큰을 주네요. 자, 볼까요? 이번에는 행운의 토큰을 주는데, 이야, 60분 접속하면 행운의 토큰 4개, 120분 접속하면 행운의 토큰을 6개 주는데 총 10개 주네요. 신디와 윈디 상점에서 뭐야 이거 토큰을 이렇게 모아서 400개? 아니 이거 PC방을 얼마나 가라는 거야 그러면? 잠깐만, 굉장히 좀 어려운데요? 400개 언제 모아? 그 다음에 PC방 벚꽃 폰트는 100개. 말 그대로 이게 순항증 400개면은 40시간 동안 PC방에서 하라는 거 아닌가? 맞냐? 아, 2시간에 10개니까 80시간 하라는 거네. 80시간. 맞지 얘들아? 그 다음에 PC방 벚꽃 구경 데미지 폰트는 이렇게 100개. 그 다음 PC방 휴대용 용화덕 이거는 20개. 오, 이거는 구매 한도가 없네요. 자, 그 다음에 칼박도 살 수 있게 하고, 해방의 열쇠도 사게 하고, 증폭기도 팔고, 강화기도 팔고. 와, 되게 PC방 얘들아, 지금 던파가 PC방 점유율이 10창이 나버리니까 유저들에게 제발 좀 PC방 가서 하라고 이렇게 유도를 하네요. 여러분들 PC방 좀 많이 가주세요. 예? 딱 보니까 느껴지네. 지금 강정호 디렉터님은 그 어떤 디렉터보다 PC방 보상이 좋아요. 유저들에게 제발 좀 PC방 가서 던파 좀 해주세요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말만 가지 말고 님들아 매일매일 좀 가주세요. 이렇게 외치고 있네요. 알았죠? 이렇게 해가지고 PC방 가가지고서 2시간을 하면은 토큰을 10개씩 누적을 해서 저거를 구매하는데 쓰면 되겠네요. 또 보자. PC방 누적 꿀타임. 벚꽃 데미지 폰트. 야, 사쿠라 벚 이거네. 여기 아주 이쁘장한 폰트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리고 레전더리 휘장. 야, 근데 휘장은 이제 슬슬 솔직히 내가 볼 때는 마계 회합에서 휘장도 줬어야 되지 않나 싶어. 휘장 얻기가 너무 힘들어. 요즘 알다시피 길드 컨텐츠가 존망했잖아. 길던 도는 애들이 없어요. 휘장 따기가 진짜 많이 힘든데, 그 노잼 길던을 혼자서 뚫어가면서 그거를 계속 돌면 얼마나 노잼이겠어. 망해버렸잖아. 이거를 그냥 내가 볼 때는 마계 회합으로 해서 애들 휘장을 따게 해야 돼. 이렇게 PC방에서 주는 게 아니라 휘장 이거 던파 필수품 아니냐. 이것도 여러분 한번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50시간 채우면은 편린 무기. 글쎄, 50시간 보상도 사실 별로 같은데, 75시간 보상이 되게 좋네요. 무려 속강을 23이나 올려주는 보주를 줍니다. 야, 씨. 그래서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알겠죠? 지금 네오플은 여러분들이 PC방에서 던파를 하기를 원해요. PC방 점유율 좀 많이 올려주세요. 알았죠? 지금 메시지를 날리고 있어요. 75시간. 와, 진짜 PC방 보상 뭐 괜찮네요. 이것만 있다면 솔직히 아쉬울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걸 통해가지고 애들 순항증부터 해가지고 뭐 용화도, 강화기, 열쇠 애들 오지게 사게 만드네. 오지게. 야, 이래도 PC방 안 갈 거야? 이래도 던파가 PC방 갈 이유가 없는 게임이야? 아니야. 던파는 그 어떤 게임들보다 PC방 보상이 좋은 게임으로 유명해. 던파는 친구들만 모르지. 가서 PC방에서 많이 좀 해줘. 알았지 얘들아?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PC방 레이드 입장권 무료. 이거 그때 반응 너무 좋아서 많이들 했잖아요. 그리고 PC방 보상이 또 강화가 됐네? 이거 봐. 강화된 PC방 보상 하루 최대 2회까지 누적 꿀타임을 모두 완료하면 만날 수가 있는데요. 2배로 강해진다고요? 와, 75시간의 누적 꿀타임을 달성한 상태에서 모든 꿀타임 보상을 받으면 1일 꿀타임이 강화된 꿀타임으로 바뀐다고요? 이렇게. 아, 와. 자, 이제 알겠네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 PC방 점유율 올리려고 굉장히 머리를 많이 썼네요. 확실히 이걸 통해서 아마 내가 볼 때는 PC방 점유율이 분명히 올라갈 것 같기는 해요. 던붕이들이 PC방 많이 갈 것 같아. 자, 이렇게 된다면은 토큰을 통해서 애들이 더 많이 PC방에서 게임만 해도 챙길 수 있는 게 많네요. 75시간이라. 자, 어떻게든 PC방에 많이 채우기를 바라며, 그리고 레이드 혜택. 자, 레이드 입장권 무료도 여전히 똑같이 있고요. PC방 버닝. 네, 정말 역대급의 PC방 이벤트입니다. 정말 안 갈 수 없게 만들었어. 자, 잘 보셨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새로 나온 썸네일들, 자, 쭉 한번 보여줬었고, 여기서부터는 뭐, 또 소소하게 하나 뭐 말하자면은, 플레이 마켓, 또 예비 입점이 신청한다니까 요거 하시고, 팔 사람들은. 그리고 에어비스가 출연하는 마계회합 이번 주 토요일날 나온다는 거. 자, 우리 뭐 간단하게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이달의 봉자가 또 힌트가 떴습니다. 자, 이달의 봉자 힌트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제가 우리 아주 깔끔하고 재밌고 완벽하게 이번에도 적중률 99.9% 직관광 오버하이어급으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